네, 오늘은 대구 반월당 서현교회에 왔습니다. 목사님 설교도 듣고 또 계속하고 있는 명심보감 강의도 같이 토론하고 서현교회 본당 작가들이 활동하고 있는 곳이 10층인데 10층까지 오늘 한번 또 걸어서 올라가겠습니다. 건강을 위해서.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 10층까지는 무난히 뭐 운동 삼아 3층, 4층, 5층, 6층, 7층, 8층, 9층. 예, 드디어 10층 왔습니다. 서예원. 예. 안녕하세요. 예. 어디다.